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제십삼 회 OSBC 오픈소스 컨퍼런스에 함께하게 돼서 기쁩니다. 저는 CJ 주식회사 법무실 지식재산 법무 담당 상무로 근무하고 있는 김서우 변호사입니다. 그 앞서 굉장히 빠르게 발표를 <laughs> 해주셔서 어, 저는 사실 시간이 많아서 제 시간을 좀 떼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저는 좀 천천히 한 영 점 팔 배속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 CJ그룹에서 아이피 법무 관련 이슈랑 오픈소스 compliance 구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이 오후 네 시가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저도 많은 컨퍼런스를 다녀봤는데요. 점심도 드시고 커피 브레이크도 가지고 이 정도면 좀 열심히 들은 것 같으니까 이제 슬슬 일찍 가볼까 하는 내적 갈등이 일어나는 시간이 바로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제게 배정된 사십 분의 시간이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시간이 어, 됐으면 좋겠다는 부담감을 가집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오픈소스 생태계로 구분하자면 그 공급자와 수요자 측면의 다양한 산업군에서 오픈소스와 관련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오픈소스 compliance를 구성하는 큰 축인 아이티, 법무, 보안, 이 업계에서도 모두 다양한 관심들을 가지고 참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기업 내 법률 전문가이고 CJ그룹은 오픈소스를 활용하는 소비자 지위에 해당합니다. 그동안 오픈소스 컨퍼런스에서 아마 아이티 기업의 오픈소스 활용에 대한 얘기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다양한 사업군을 가진 CJ그룹이 오픈소스 compliance를 구축하게 된 이야기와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 이야기에는 최신 기술 트렌드도 없고 새로운 이야기도 없습니다. 다만 오픈소스가 단순한 기술의 집합을 넘어 혁신과 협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지금 전통적인 아이티 기업이 아닌 CJ그룹의 오픈소스 참여가 과연 어떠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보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CJ그룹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J그룹은 글로벌 라이프스타일 company로 식품, 식품 서비스, 엔터테인먼트 and 미디어, 물류 and 신유통, 생명공학의 사 대 산업군을 중심으로 전 세계인이 함께 누리는 건강하고 즐겁고 편리한 글로벌 라이프스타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식품, 식품 서비스 사업군은 전 세계의 K-푸드의 맛있는 즐거움을 전하자는 모토를 가지고 글로벌 기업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계열사로는 CJ 제일제당이 있고 대한민국 외식문화 기업을 대표하는 CJ 푸드빌이 있고요. 국내 대표 식자재 유통기업인 CJ 프레시웨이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엔터테인먼트 and 미디어 사업군은 K문화 컨텐츠를 통해 전 세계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정립하는 것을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계열사로는 글로벌 넘버원 크리에이터로 도약하고 있는 CJ 이엔엠이 있고 또 영화 관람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고 있는 CJ 씨지브이, 글로벌 K 콘텐츠 제작 유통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는 티빙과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습니다. 세 번째, 물류 신유통 사업군에는 최첨단 기술을 통해 글로벌 에스씨엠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CJ 대한통운이 있고 글로벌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한 CJ 올리브영, 글로벌 머천다이징 회사, 회사로 발돋움하고 있는 CJ 이엔엠 커머스 부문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공학 사업부는 육십 년간 축적된 기술력으로 생명공학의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린바이오, 화이트바이오, 레드바이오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차세대 바이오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CJ제일제당 바이오 사업 부문이 있고요. 어, 또 인류, 동물, 환경이 상생하는 그 원헬스를 구축하는 CJ 피드앤케어라는 회사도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있습니다. 사 차 산업 시대에 맞게 CJ그룹도 사 대 성장 동력 중에 하나로 플랫폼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룹이 가진 이런 다양한 사업군에 아이티, 디티를 접목하면서 디지털 확장을 열심히 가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룹에서 각사가 그에 맞는 아이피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아이피 리스크 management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룹의 아이티 관련 업무들을 따라가다 보니 오늘 이 자리까지 와서 제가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배포드린 그 강의안의 순서를 살짝 바꿔서 CJ그룹의 오픈소스 compliance 구축 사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자료에서 목차 이 번과 삼 번을 바꿔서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는 아이티 기업 관계자분들이 많이 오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께 방금 소개한 CJ그룹은 아이티 기업일까요? 해답을 찾기 위해서 제가 요즘 애정하고 좀 전 발표자께서 매일 사용하라고 말씀 주셨던 Gen 에이아이 지피티 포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이티 기업은 정보기술을 중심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을 의미합니다. 아이티 기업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인터넷, 통신기술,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관리, 인공지능, 사이버 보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이 기술들을 활용하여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합니다. 라고 답해 주었습니다.
저희는 하드웨어 제조업체도 아니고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도 아니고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도 아니고 통신사도 아닙니다. 저희 좀 전에 말씀드린 씨제이그룹의 사 대 사업군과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씨제이그룹은 아이티 기업이 아닌 건지 다시 한번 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씨제이그룹은 전통적인 의미의 아이티 기업으로 분류되지는 않습니다. 씨제이그룹은 다양한 산업에 걸쳐 사업을 운영하는 대기업으로 식품, 엔터, 물류, 생명공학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여 각 사업 부문에서 혁신을 이루고 효율성을 높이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씨제이그룹은 아이티 기술을 각 사업 부문의 성장과 효율성 향상을 위한 도구로 활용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씨제이그룹은 아이티 기술을 이미 사 대 사업군의 성장과 효율성 향상을 위한 도구로 널리 활용하고 있습니다. 티빙의 컨텐츠 제작, 스트리밍 서비스, 씨지브이의 극장 운영에 아이티 기술이 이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CJ 대한통운은 첨단 물류 시스템과 아이티 솔루션을 통해 물류 유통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물류, 드론 배송, 에이아이 기반 물류 관리 등 아이티 기술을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CJ 올리브영, 온스타일, CJ 더마켓 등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국 씨제이그룹도 아이티 회사고 오픈소스 compliance 체계 구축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천십 년에 CJ 주식회사에 입사한 후에 국내 법무팀에서 십 년 이상 risk management 업무를 담당해왔습니다. 오픈소스 관련 이슈를 처음 접했을 때 직업병처럼 제 눈에 들어온 거는 먼저 관련 리스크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것을 리스크 관점으로 접근했습니다. 기업에서 오픈소스를 관리하지 않고 사용할 경우 생길 수 있는 리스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운영상 리스크입니다. 직접적인 소프트웨어 품질 저하라든가 에스본 관리 문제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위반과 저작권 침해 리스크입니다. 최근 dual license 정책의 소프트웨어 업체들이 자사 홈페이지상 오픈소스 다운로드 기록을 근거로 국내 대리인들을 통해 국내 기업들의 경고장을 날리는 사례들이 증가하고 있고, 오픈소스 compliance가 갖춰지지 않은 중소기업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상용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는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픈소스 라이선스는 위반 시 막대한 손해배상은 물론 사용금지와 형사처벌 이슈까지 확대될 수 있는 강력한 파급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 특허 영업비밀 노출 리스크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피엘 등 강력한 라이선스 조항을 가진 오픈소스의 경우 소스코드 공개 의무나 특허권 행사 제한 조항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관련 리스크로 로그포제이 사례와 같이 소-, 소프트웨어 공급망의 보안 취약점에 따른 대형 보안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고, 미국 유럽의 에스봄 의무화 선언에 이어 한국 정부도 지난달에 소프트웨어 공급망 보안 가이드라인을 제정 발표한 바 있습니다. 저는 먼저 이러한 리스크들을 오픈소스의 개념과 함께 경영진들이 알기 쉽게 국내외 케이스들을 들어 정리하였고, 이를 통해 오픈소스 compliance 도입 필요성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 경영진의 공감을 얻어내는 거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 전에 없던 신규 프로세스를 구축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고려할 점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해관계자의 참여를 유도하고 기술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목표를 설정함에 앞서 넘어야 할 산은 경영진의 적극적인 지원과 참여 유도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오픈소스라는 외계어 개념을 다분히 문과적 베이스를 가지신 경영진들을 상대로 쉽게 이해시키는 것과 관련 리스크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영진에게 비교적 친숙한 개념인 리스크 관점에서 접근하여 그룹 내 오픈소스 compliance 구축이라는 목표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유관부서인 아이티, 보안부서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오픈소스는 이 모든 부서와 연관이 되어 있지만 어느 부서도 주도하려 하지 않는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십 년 넘게 법무팀에서 근무하는 동안 거의 마주칠 일이 없었던 씨아이오, 씨아이에스오 부서를 찾아가고 협조를 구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뒤에서 분위기를 파악한 후에 그룹 오픈소스 compliance 협의체 구성의 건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부서 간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제가 유관부서의 참여를 유도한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였습니다. 명분, benefit, 리스크였습니다. 오픈소스 compliance 구축이라는 명분에 이의를 제기하는 부서는 없었습니다. Benefit은 해당 업무의 중요성, 대표님이 관심 가지고 중요한 사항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업무 성과 공유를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리스크는 해당 업무를 챙기지 않을 시 향후 각 부서에 생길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그룹 협의체가 구성되었고 각 사별 업무 연락을 통해 계열사 내의 법무보안 아이티로 구성된 협의체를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술적 준비를 위해서 여러 업체들과의 컨설팅을 통해 어, 그 컨설팅 끝에 여기 계신 오에스비씨의 도움을 받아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업무 프로세스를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아이티 전문 기업이 아닌 저희 그룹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그룹 오픈소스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관리 규정을 각사 사규화하여 체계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갖출 수 있었던 것은 오에스비씨의 전문적인 컨설팅이 없이는 이뤄내기 힘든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많은 도움 주셨던 분들께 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CJ그룹 오픈소스 compliance 조직은 크게 계열사 협의체와 그룹 협의체로 나뉩니다. 각 사별 협의체는 아이티 보안 법무 담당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에스피엠은 주로 아이티 부서에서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오픈소스 검증 업무와 오픈소스 사용 현황 관리 업무를 수행합니다. 법무팀에서는 법률 자문과 라이선스 이슈 대응을, 보안팀에서는 보안 조치 이행과 이슈 대응을 담당합니다. 지주사 내에는 그룹 협의체를 두고 그룹 오픈소스 관리 규정을 제정, 변경, 개정하고 시스템 전체를 관리합니다. 그룹 차원에서 업무 진행과 이슈 대응을 위한 협의기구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씨제이그룹의 오픈소스 사용 기준입니다. 총 다섯 단계로 각각의 라이선스 의무사항의 내용에 따른 사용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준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씨제이그룹의 오픈소스 검증 프로세스입니다. 개발계획 수립 단계에서의 사전 검증, 시스템 개발 및 테스트 단계에서의 소스코드 검증, 릴리즈 서비스 오픈 단계에서의 의무사항 이행 조치로 구분되며 각 단계별로 개발부서와 사업수행부서, 오에스피엠 간 역할에 대해 상세히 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룹의 다양한 사업 형태를 고려하여 내부 개발, 외주 개발, 솔루션 도입 등 유형에 따라 검증 프로세스를 달리하고 있으며 각 사별 특성에 맞게 검증 횟수 등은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설계 단계에서의 사전 검증, 구현 개발, 품질 검토 단계, 아, 구현 개발 품질 검토 단계에서의 최소 일 회 이상의 소스코드 검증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보시고 있는 작은 사진이 씨제이그룹의 오픈소스 관리 시스템입니다. 라이선스 검증과 보안 취약점 파악, 사용 현황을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전 검토 단계에서 프로젝트 생성 후에 오픈소스 사용 계획서를 점검하고 있고, 소스코드 검토 단계에서 오픈소스 component와 라이선스 식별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행 단계에서 조치 가이드 작성과 검토 결과서를 생성해주고 고지문까지 생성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오픈소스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그룹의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오픈소스 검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살림살이를 모두 갖추고 일을 시작하려다 보니 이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아이씨티 기업도 아닌데 오픈소스를 왜 해야 하고 얼만큼 열심히 해야 하는 걸까? 씨제이가 오픈체인에 참가하여 국제 표준 인증을 받는 것은 너무 오버스러운 일은 아닌가? 그러던 와중에 우연히 사석에서 한국 공개 소프트웨어 김태관 회장님을 만나게 되었고, 오픈소스 생태계에서 전통적인 아이티 기업이 아닌 문화 컨텐츠 기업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제조, 금융, 서비스 등 모든 산업에서 소프트웨어 도입과 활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 핀테크, 오투오 서비스, 아이오티 및 클라우드 서비스 등이 소프트웨어와 융합하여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놉시스 자료에 따르면 열일곱 개 산업 분야의 소프트웨어 중 구십육 퍼센트가 오픈소스를 활용하고 있으며 이들 소프트웨어의 칠십칠 퍼센트가 오픈소스 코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산업에서 오픈소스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씨제이그룹의 다양한 산업군 중에서도 미디어 분야와 물류 분야는 오픈소스 협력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드림웍스와 같은 많은 기업들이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으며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와 리눅스 재단이 공동 설립한 비영리 단체인 에이에스더블유에프가 영화, 티비, 애니메이션, 시각효과 분야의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아마존, 디에이치엘과 같은 물류 아이티 기업들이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기여하며 물류 산업의 혁신을 촉진하고 있으며 리눅스 재단 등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다양한 도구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그룹의 주력 사업들과 맞닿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고, 우리는 이러한 오픈소스를 적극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하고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도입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 일 위 물류기업, 국내 일 위 미디어 기업 등 다양한 사업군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씨제이그룹의 선도적인 오픈체인 참여가 오픈소스 생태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씨제이는 다양한 분야에서 오픈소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 핸드폰에 깔려있는 앱들일 겁니다. 그래서 식품 서비스, 식품 분야에 지금 보시면, 어, 제일제당의 식품을 판매하는 플랫폼인 더마켓, 또 푸드빌의 빵을 판매하고 있는 뚜레쥬르 등이 있고요. 물류 리테일 분야에는 너무나 잘 아시는 CJ 대한통운 택배, 그리고 화주차주 간의 매칭 플랫폼인 더운반, 또 대표적인 온라인 쇼핑몰인 온스타일, 올리브영 등이 있고요. 엔터테인먼트 분야에도 오티티 서비스 플랫폼인 티빙, 그리고 씨지비, 엠넷플러스, 플러스챗 등이 있습니다. 음, 씨제이그룹은 오픈소스 생태계에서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룹사에서 직접 오픈소스를 개발하거나 직접적인 기여를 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서 널리 오픈소스를 활용하고 관련 compliance 정책을 수립 시행함으로써 당사와 거래 관계가 있는 소프트웨어 인프라 공급자들에게까지 오픈소스 compliance가 확산되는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향후에는 미디어 물류 분야에서 내부 프로젝트를 오픈소스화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리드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씨제이그룹의 오픈소스 compliance 구축 사례와 씨제이가 오픈소스 생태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픈소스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협력과 공유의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각 기업에서도 오픈소스의 가치를 인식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compliance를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의 기업도 지속 가능한 혁신을 이루고 더 나아가 오픈소스 생태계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중에는 오픈소스 시스템이 잘 갖춰진 회사에 소속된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기업들, 특히 전통적인 아이티 기업이 아닌 회사에서는 오픈소스 compliance를 누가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픈소스 준비할 때 회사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말이 그래서 누가 해야 돼? 입니다. 오픈소스는 한 가지 분야의 전문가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아이티, 법무, 보안 부서 간 협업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오픈소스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분들은 모두 저처럼 약간 본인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티 하는 분들은 저는 법을 잘 몰라요 하실 거고, 법무하시는 분들은 아이티가 어렵다고 합니다. 보안은 더욱 어렵습니다. 하지만 다른 분야에 대한 전문성 부족을 이유로 오픈소스 업무를 담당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경험상 오픈소스 업무를 담당함에 필요한 것은 관련 부서 간의 업무 프로세스를 만들고 원활한 협업을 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적극적인 사람이면 됩니다. 오늘 컨퍼런스는 한국사내변호사회가 공식 후원하고 많은 변호사님들께서도 참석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변호사들에게는 오픈소스가 소스코드, 라이브러리 여러 가지 생소한 개념으로 매우 낯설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변호사, 특히 기업 변호사가 오픈소스를 이해하는 것은 법적 리스크를 관리하고 기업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적법하게 사용하도록 돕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오픈소스는 결국 라이선스의 이해이고 compliance 프로그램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기업 법무 내에서 법무팀이라면 저작권, 라이선스 분쟁을 대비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또 compliance 팀이라면 아이티 compliance 관점에서 compliance 시스템을 강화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내 변호사님들께서 기업 내에서 오픈소스 전문가로 활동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많은 아이티 전문가, 보안 전문가 분들께서도 법적, 기술적, 운영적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오픈소스를 활용하여 회사 내 오픈소스 프로그램 오피스 책임자, 씨아이오, 씨티오, 씨아이에스오 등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여정에 오픈소스가 큰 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